네, 소개 감사드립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소프트웨어 보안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우승훈이라고 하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저희 연구팀에서 주로 진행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취약점 탐지, 그리고 특히 이제 최근에 저희가 이제 블록체인 보안 취약점 자동 분석이라는 과제를 또 수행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런 데서 얻어진 인사이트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먼저 블록체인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고 이후에 어떤 보안 위협들이 블록체인에 도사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보안 위협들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취할 수 있을지 그런 내용들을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은 뭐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인프라, 뭐 신뢰사회 구축을 위한 기반 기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제 기존의 어떤 중앙 집중식으로 운영되던 그런 서비스들을 이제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운영할 수가 있고, 참여자 각각이 정보를 뭐 검증하거나 보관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로 인해서 뭐 다양한 서비스 모델로 활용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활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미국의 한 시장 조사 기관인 가트너에 따르면 블록체인 서비스가 뭐 향후 5년간 10배 이상 더 성장할 거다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장점들로 인해서 뭐 블록체인은 정말 정말 다양한 곳에서 활용이 되고 있죠. 지금 여기서 전시해 주시고 있는 뭐 수많은 기술들을 포함해서 뭐 DeFi 같은 금융 기술이나 NFT, 뭐 온라인 투표, 그리고 물류 유통 등 정말 이제 저희 일상생활에서도 블록체인이 다양한 곳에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장점과 아주 넓은 활용성에도 불구하고 이 블록체인을 겨냥한 보안 사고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좀 블록체인 기술 자체가 좀 보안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고, 거기다가 이제 어느 정도 추가적인 보안성을 위한 뭐 기술들, 예를 들어 콜드 월렛이라던가 이런 거를 적용을 하고는 있지만, 이 블록체인 서비스 역시 기존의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어떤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구현이 된 형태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기존 시스템과 동일한 공격 벡터에 대한 보안성 검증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선 발표에서 이제 민 팀장님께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블록체인의 보안 위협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을 다음과 같이 저희가 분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시스템 보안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블록체인 서비스 역시 어떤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이제 이게 구현이 돼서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소스 코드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취약점으로 인해서 전체 블록체인 서비스가 어떤 보안 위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블록체인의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뭐 DApp이나 뭐 smart contract 코드에 있는 취약점 역시 전체 블록체인 서비스의 어떤 금전적인 손실을 일으킨다거나 하는 문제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거 두 번째로 뭐 인프라나 데이터 쪽, 뭐 개인 키가 탈취가 된다거나 개인 정보가 유출된다거나 하는 그런 보안 위협도 이제 계속 다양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네트워크 보안, 뭐 BGP hijacking이라던가 뭐 브릿지에 대한 공격, 뭐 cryptojacking 이런 공격들도 여전히 블록체인을 겨냥해서 다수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도 특히 좀 시스템 보안을 중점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네. 최근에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코드를 재사용하는 거는 이제 뭐 거의 필수적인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를 잡은 상황이죠. 이게 왜냐하면은 내가 어떤 기능을 이제 구현을 해야 되는데 백지에서부터 해당 기능을 완전하게 다 구현하는 것보다는 이미 좀 구현이 되어 있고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검증된 그런 기능을 가져다 쓰는 게 개발 관점에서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트렌드는 블록체인에서도 똑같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제로 비트코인 예를 들어보면요. 비트코인의 이제 핵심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비트코인 코어라는 소스 코드를 살펴보면은 약 20개 이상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재사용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소프트웨어도 있고 뭐 이미지 처리, 뭐 폰트나 뭐 compression과 관련된 다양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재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역시 또 이제 오픈소스 코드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또 다른 블록체인 소프트웨어들이 이런 코드를 재사용을 하게 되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중 하나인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최초 비트코인 코드를 거의 대부분 가져다 써서 개발이 되고 서비스가 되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각자 다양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 최신 버전의 소스 코드를 분석을 해보면 한 3분의 1 정도는 여전히 비트코인과 코드를 공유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코드를 활용하는 것, 그리고 또 다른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코드를 활용하는 게 분명히 굉장히 효율적이지만 이게 관리를 꾸준하게 해주지 않으면은 취약점의 전파로 인해서 다양한 보안 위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리눅스 커널, 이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오픈소스 중 하나인데 커널에서 이제 2016년에 Dirty Cow라는 아주 아주 위험한 취약점이 발견이 된 적이 있죠. 이건 이제 사용자가 권한이 없는 파일에 마음대로 접근을 해서 뭐 내용을 변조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공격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커널은 다 굉장히 많은 운영체제에서 활용이 되고 있어요. 뭐 안드로이드, 타이젠 뭐 등등등. 그래서 만약에 커널을 쓰고 있는 이런 운영체제들이 요 커널 오픈소스 코드를 쓰면서도 꾸준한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해당 취약점이 전파가 되고 계속 남아있게 될 거고, 더 나아가서 이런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구현된 다양한 장치들, 뭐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TV 등으로 해당 취약점이 전파가 되게 되겠죠.
이제 블록체인에서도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2018년에 비트코인 암호화폐 코드에서 이중지불 취약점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코드가 발견이 된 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암호화폐다 보니까 이런 금전적인 손실로 직결될 수 있는 취약점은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팀은 해당 취약점을 이제 발견하자마자 즉각적으로 조치를 취했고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그런 도지코인 같이 요 비트코인 코드를 재사용하고 있던 일부 암호화폐는 적시에 취약점을 대응하는데 실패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 사례로 피존코인 같은 경우는 이 전파된 취약점을 제때 패치를 하지 못해서 한 15,000불 이상의 실제 금전적인 손실을 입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블록체인 소프트웨어에도 다양한 코드 재사용 이 활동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지만 이제 꾸준한 관리를 수반해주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시스템 레벨에서 보안 위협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그런 소스 코드에 있는 취약점뿐만 아니라 블록체인에는 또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다양한 DApp도 있을 거고 뭐 smart contract를 이제 대표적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기존에는 어떤 제3의 어떤 기관이 이런 계약에 관한 다양한 거를 뭐 중재를 했다면 smart contract는 이제 도입으로 인해서 이제 중개자 없이 이 계약에 참여하는 각각이 이제 서로 서로 조건이나 이런 이행을 확인하고 승인이나 계약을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이제 이 smart contract 또한 어떤 일종의 계약서죠. smart contract 코드를 기반으로 계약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그 smart contract 코드에 포함되어 있는 취약점으로 인해서 또 다양한 보안 위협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하나 예를 들어보자면 이건 이제 스마트 매시라는 토큰에서 발행한 smart contract 코드의 아주 일부분 함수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은 요 아래 세 줄을 좀 참고를 해서 보시면 이제 to라는 받는 사람의 밸런스 잔고에 value 값을 더해주게 되고요. 그리고 메시지를 보내주는 사람의 잔고에는 그 gas fee를 더해주게 되고 이제 실제로 이제 이 토큰을 보내는 from이라는 사람의 잔고에서 그 value와 fee만큼을 빼주는 아주 심플하게 smart contract 코드가 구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좀 이상적으로 만약에 저 계약 코드가 실행이 된다면 from이라는 사람의 잔고에서 value만큼을 떼서 to라는 사람한테 보내주고 gas fee만큼을 떼서 message sender에게 보내주는 이런 단순하고도 명확한 행동을 할 것으로 이제 기대하고 코드가 작성이 되었을 겁니다. 근데 이 코드에는 사실 아주 치명적인 오버플로우 취약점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 토큰을 보내는 사람, from의 잔고는 value와 fee를 더한 것보다는 더 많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고자 이 함수의 두 번째 줄에서 from의 잔고가 fee나 value보다 작으면 밑에 코드를 그냥 실행하지 말고 함수를 종료시켜라 라고 조건을 걸어줬는데요.
이게 unsigned int로 이제 value와 fee 값이 설정이 되다 보니까 오버플로우 취약점을 유발을 해서 저 두 번째 조건을 건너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사례로 들어보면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 잔고가 빵원이라고 저희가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value와 fee를 아주 아주 커다란 값으로 설정을 해줘서, 그리고 이제 좀 교묘하게 설정을 해서 두 개를 더한 값이 저 자료구조 형태에서는 0이 되도록 저희가 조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값으로 만약에 설정을 해주게 되면은 fee와 value가 실제로 각각은 굉장히 큰 값임에도 불구하고 두 개를 더한 값이 0으로 인식이 되게 되고요. 그래서 from의 잔고도 0이고 fee와 value도 0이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이 만족하지 않게 되고 따라서 통과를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제 보내는 사람의 잔고에 돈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큰 돈을 이 to라는 사람한테 혹은 뭐 message sender한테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취약점을 이제 proxy overflow 취약점이라고 불리면서 바로 즉각적으로 또 패치가 됐던 smart contract의 취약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블록체인 그 소프트웨어 소스 코드에 있는 취약점도 굉장히 큰 보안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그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존재하는 이런 취약점들 역시 직접적으로 금전적인 손실과 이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저런 시스템적인 취약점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보안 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죠. 뭐 대표적으로 cryptojacking 공격도 이제 최근 들어서 특히 또 증가하고 있는 공격인데요. 최초 이제 crypto mining이라는 기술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이건 이제 그 crypto mining 기능을 활용하는 사용자의 컴퓨터 자원, 뭐 CPU라던가 메모리 그런 걸 활용을 해서 암호화폐 채굴에 이걸 이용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 코드였는데요. 이제 공격자들이 저 crypto mining 코드를 악용을 하기 시작한 거죠. 예를 들어서 겉보기에는 되게 평범하고 멀쩡한 웹사이트처럼 꾸며놓고 사실 이제 거기에 접속하게 되면은 그 희생자의 자원이 암호화폐 채굴에 강제적으로 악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이익은 공격자한테 돌아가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공격을 cryptojacking이라고 하는데 그런 cryptojacking 공격 역시 꾸준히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뿐만 아니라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록체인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는 사용자들의 개인 키, 뭐 개인 정보 이런 게 탈취되는 공격도 꾸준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뭐 BGP hijacking, 뭐 bridge 해킹 등등등 네트워크를 겨냥한 일반 시스템에도 똑같이 존재하는 그런 네트워크를 공격해서 뭐 블록체인 서비스의 뭐 가용성을 망가뜨린다던가 뭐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그런 공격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다양한 보안 위협이 존재하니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저의 의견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는 연구를 하는 연구팀의 입장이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저런 보안 위협을 대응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어떤 블록체인의 보안성을 각각의 분야에서 검증할 수 있는 기술들을 연구 개발을 하고, 이제 그런 블록체인 서비스를 개발할 때 개발이 다 끝나고 배포하기 직전에만 보안성을 검사하는 게 아니라 개발의 시작 설계 단계부터 개발의 전 단계에 이르기까지 중간중간에 이런 블록체인의 보안성을 검증을 하는 방식을 항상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DevSecOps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저희 연구팀 및 이제 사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블록체인 보안 취약점 자동 분석이라는 과제가 국제 공동 연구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스위스의 ETH나 뭐 미국의 카네기 멜론 대학 등등등등 다양한 기관 및 대학교들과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거기서 나온 아웃풋들을 저희가 누구나 무료로 써볼 수 있도록 IoTCube라는 플랫폼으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공개된 기술들은 대부분 학계에서 이제 인정을 받은 연구의 아웃풋으로 나오게 된 거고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제 그 아까처럼 블록체인 소스 코드 안에 있는 취약점을 탐지하는데 활용을 할 수 있는 시스템 코드 취약점 탐지 기술도 공개가 되고 있고요. 또한 이제 smart contract 안에 있는 취약한 코드를 굉장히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는 기술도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비트코인 코드에 뭐 20개가 넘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쓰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이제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안에 있는 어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재사용이 되고 있는지를 또 식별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기술도 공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IoTCube라는 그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공개되고 있는 건 아니지만 협업 관계에 있는 스위스 ETH의 아드리안 교수님께서 계속 개발하고 계시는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인 사이언에 관한 내용도 좀 담겨 있습니다. 이제 사이언이라는 거는 뭐 현재 네트워크에서 발생할 수 있는 뭐 디도스 공격, 이런 다양한 네트워크 공격들을 굉장히 견고한 어떤 미래 사회의 인터넷 아키텍처인데요. 그래서 그런 네트워크 기술을 또 지금의 블록체인 서비스와 접목을 하게 되면은 다양한 네트워크 보안 위협으로부터 인해서 저희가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저 IoTCube를 참고해 보시거나 저기 관련된 논문들을 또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사실 저 논문들이나 기술들이 블록체인 smart contract 취약점 탐지하는 기술을 뭐 제외하고는 블록체인 서비스만을 겨냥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다양한 소프트웨어에도 똑같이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은 굉장히 그 발전 가능성도 무궁무진하고 장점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곳에서 활용이 되고 있죠. 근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블록체인 역시 어떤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구현이 된 형태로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기존 시스템과 동일한 공격 벡터에 대한 보안성 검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저희는 뭐 그거 분류를 뭐 시스템, 데이터, 인프라, 네트워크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이제 각 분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위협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리고 이걸 좀 이런 보안 위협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블록체인 서비스 이제 그 코드를 개발을 할 때 개발 전 단계에 걸쳐서 뭐 어떤 자동화된 보안성 검증 기술을 활용을 하면은 조금이라도 그런 위협을 완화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네, 고려대학교 소프트웨어 보안연구소 우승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